구나. 오늘 할 게임 그림자복도 챕터 파, 챕터 육 번이었을 거예요. 챕터 육 영혼 집합소를 할 건데, 요번에는 요 초보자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 아, 도전자 저번에 했을 때 너무 어렵더라고. 일단 이걸 해보고 그 다음에 도전자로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그러면 오늘 초보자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보자는 고공 몇 개 모아야 되려나? 한 세 개만 모았으면 좋겠다 진짜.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뭐가 나쁘지 않은지 모르겠지만 긴장하지 말자. 그냥 할 수 있다. 긴장하지 말자. 오, 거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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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지? 잠겨있대, 잠겨있대. 오케이, 이제 잠겨있지 않아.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저게 뭐야? 오, 열쇠, 열쇠 하나 더. 저기 뭐야 근데? 하나 찾은겨? 아이씨, 놀라라 씨. 이야, 찾았네. 아이, 죄송합니다. 야, 다음에는 <laughs> 다음에는 아, 벌레. 아, 나한테 화난 줄 알았잖아. 저 저번에 저기 뛰어갔을 때 왼쪽에서 나왔어. 그럼 얼른 뛰어가서 먹고 손거울 써서 도망갈까? 어? 심장 꽉 잡아. 나 가자마자 바로 손거울 쓴다. 오케이? 손거울이 큐지? 아이, 진짜 왔네 저거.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좋았어. 와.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 야, 저기 하나 더 있어. 아유, 왔다, 씨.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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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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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의원 디엘씨요? 이거 다 깨야 그 다음에 뭘 좀 하지 않을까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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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못 봤다, 못 봤다! 모르겠다. 던지고 째자. 이제 좀 옮겨졌을 거야, 얘가 위치가. 나 이거 바로 앞에다 던졌거든? 아까? 오, 딴 데 가있다. 이거 먹으면 배회자 다 없어질 거 아니야. 아, 지우진 않았고 그거 편집한 거예요. 너무 쓸데없이 죽은 장면이 너무 많아갖고. 이거 먹고 바로 키면 되는 거지, 이거? 아, 심장 너무 뛴다. 아, 아, 나 장화가 없어갖고. 뭐야? 올라가야 되는구나. 왼쪽 뒤로. 아, 두 혼자 깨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저번에 그 오십 분 만에 깨셨다고.
저쪽인가봐. 아, 들어왔다, 씨. 들어왔다! 와, 이동하기 너무 잘했다. 오른쪽. 왔다! 아! 와, 초보자는 이렇게 쉬운 거를. 아! 아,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 아, 몰라. 허리가 꺾였어. 아, 아, 세지마. <laughs> 왜 자꾸 새는 거야? 뭐야, 얘네 다 죽었어. 도코니, 무녀, 달배. 어이씨! 뭐야, 얘는? 거미 아니야, 거미? 어이씨! 세지마. <laughs> 왜 자꾸 새?
私のお母さんよ。
아, 알려줘서 감사합니다.
もうずっと長い間眠ったまま、その魂は体を離れ、底知れぬ憎悪に苛まれながら。
아.
はあ、魂と体を一体化させるためには、途方もない力が必要なの。
음. 유지하는 게 한계래.
だから、これをかぶせた。
가면.
음.
そしてその魂はあなたに受け継がれている。はあ。わかるでしょう。もう時間がないの。あなたには今死んでもらうわ。
이제 그만 죽으라고? <laughs> 대놓고 죽으라 한 말 이렇게 평범하게 하나? 뭔데?
おいおいおい、俺から離れて離れて離れて離れて。
모든 배우자가 다 나온다고? 뭐 아무 일도 없는데?
まあいいわ。そこで見てるといい。
뭐야, 난 안 죽인 거야?
なんでこんなはずじゃない。待って、お母さん。
인체 연성 실패했네. 인체 연성 실패했네. 인체 연성은 금지, 금지시되어 있지.
遅か った。
오사 같다. 이제 말하는 고양이야?
やっと私の声が届きましたね。
죽을 때가 됐나 보다 진짜. 고양이가 말하는 거 들을 정도면 이제 목소리가 들린대.
事態は一刻を争うので手短に話します。
니에 대한 게 제일 궁금한 건데?
私の ことはひとまず置いておいてください。
이 세계를 유기... 아, 어.
あの怪物はやがてあなたの世界に現れることになります。まだ力が弱いうちにこちらの世界で対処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어. 한 마리한테 쫓기는 것도 힘들어 죽을 것 같은데? 이것이 바로 등가교환이다.
これを私は先回りしています。また後で会いましょう。
진짜?